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저는 지금 맨발로 인근 공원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. 발바닥에 지금 자갈 이런 것 때문에 엄청 아프지만은 이게 그 지압의 효과라고 생각하고, 또 맨 땅이니까 어싱이 제대로 되기 때문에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고, 그 건강을 위해서 아픈 것도 참고 지금 맨발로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여기는 바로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옆에는 코아넷으로 그 소프트하게 시민들 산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다듬어져 있고, 저는 이제 맨발로 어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맨 땅을 지금 밟고 있습니다. 이에 그 맨발 걷기를 해보니까 그 여러 가지 그 효과를 나타나는 그런 보도도 접했고, 그래서 뭐 그 코스트 제로인 맨발 걷기를 계속해서 건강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, 그런데 기분도 좀 상쾌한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알지만, 이곳은 공원이기 때문에 나무들이 울창하게 지금 자라고 있어 가지고 공기가 아주 시원하고 상쾌합니다. 그리고 맨발로 땅을 걷고 있으니까 좀 발바닥이 좀 시원한 것 같아요. 땅에 이렇게 마찰이 되어 가지고, 뭐 비가 여기가 극한 호우라고 할 정도로 역사상 많이 온 지역이죠. 오송입니다. 오송. 그래서 지금 땅이 많이 파여 있어 가지고 좀 불편하기는 해도 참고 맨발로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이 오송에서 이렇게 14분이 참 젊은 분들이 유명을 달리해서 그분들의 미래를 우리가 생각하면 가슴이 엄청 아픕니다. 그분들도 이 공원에 와서 건강을 다지고 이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, 미련하기 짝이 없는 공무원들, 우리나라 공무원들 수준이 정말 한심하죠. 공직자들 충원 과정을 전면적으로 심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무슨 뭐 영어 국사 잘해가지고 공무원 시험 합격시키는 것이 시험 제도에서부터 전면적인 검토를 해가지고 그 공직자로서의 품성, 국민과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생각해주는 그런 사람으로 충원을 해야지, 정말 형편없는 공무원들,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왜 112, 119 이쪽에 배치된 사람들은 하나같이 멍청하니 그렇게 두뇌가 안 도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희생정신도 없고. 그래서 특히 그 대민 생명과 직결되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로 잘 뽑아야 되겠다. 인사를 할 때 좀 신경을 써주기 바랍니다. 뭐 형편없는 공무원 때문에 이 좋은 시간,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, 그건 언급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하는데, 그 폭우가 와서 땅이 고르지 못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예, 여러분들, 건강하십시오. 예. 아, 시원하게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